빨리 드세요.
안녕하세요. 안면도의 유일한 유튜버 화탱이와 네.
개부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요?
야, 근데 안면도 유튜버 우리밖에 없어?
왜?
안면도가 아무리 좁다고 해도 어떻게.
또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랑 함께하는 방송 안면도 사람들은 다 하나와 같습니다. 예, 아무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오늘 먹어볼 건 뭐냐? 뭡니까?
꽃게.
바로 요놈입니다. 요놈 숫꽃게. 아, 가을철 하면은 딱 숫꽃게가 제철이지. 그지?
그렇지.
어우, 움직이네. 아직 살아있네.
봄에는 알이 꽉 찬 암꽃게를 먹고 가을에는 살이 꽉 찬 숫꽃게를 먹습니다.
그렇지. 왜 그러죠?
아, 봄에는 암깨가 알을 꽉 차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살보다는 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암꽃게를 찾는 거고, 그동안 살이 찬 숫꽃게는 가을에 9월부터 11월까지가 제철인 숫꽃게를 먹는 거지.
9월에서 11월.
그렇지.
약간 아껴두는 거네, 그러면.
그렇지. 4, 5월이 보통 맛있다고 해요, 암꽃게가.
4, 5월. 알이 꽉 차고 살이랑.
그렇지. 그리고 6월이 넘어가면 중순부터 거의 금어기. 중순부터, 그렇지.
아, 금어기가 있지?
두 달간 금어기가 시작돼서 8월 중순부터 꽃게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돌고 도는 거지, 암꽃게랑 숫꽃게랑. 네.
어쨌든 꽃게를 먹게 하는 거네. 조금씩 쉬었다가. 근데 꽃게 왜 이렇게 싸냐, 지금?
간단하게 많이 잡혀.
많이 잡혀?
많이 잡혀.
아, 맞아. 수요와 공급의 원칙으로.
간단하게 많이 잡혀요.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현재 판매하는 가격이 12,000원.
얼마요? 12,000원?
12,000원. 이건 이제 시세가 이제 변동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왜냐면 이제 명절도 있잖아. 곧 명절도 있으니까
아, 그때 많이 팔리니까 워낙에 또. 아, 오르지.
하는 오르겠지.
봄꽃게는 뭐 진짜 4만원도 우습잖아. 지금 엄청 싼 가격입니다. 12,000원, 13,000원.
12,000.
이 정도면 양이 한 4kg? 아무튼 우리가 제일 맛수러움이 제일 형들이니까 맛있는 건 솔직히 형들부터 먹어야 되지 않냐.
그렇지. 살이 엄청 꽉 찼어.
약간 힘 덜 준 것 같은데? <laughs> 약간 <laughs>
아니, 꽉 찼어. 진짜 꽉 찼어. 꽉 찼는데 엄청 단단해요. 지금 살이 엄청.
이게 간단하게 살 찬 거 알아보는 방법이잖아.
그렇지.
그지?
간단하게.
아, 배때기를 딱.
암꽃게랑 숫꽃게랑 다른 거.
다른 거? 아, 있지.
<laughs> 말해줘봐. 뭐
사람하고 똑같아.
똑같아.
손이, 근데 얘는 좀 반대지. 숫꽃게가 손이 더 이뻐. 그지?
이뻐?
이뻐?
암깨보다?
얇고 길어.
얇고 길어. 암깨에 비해 손이 일단 길습니다.
얇고 길어.
길어요. 네.
<laughs> 약간 남자네. 그지?
남자잖아.
이것도 남자예요, 그지?
암꽃게에 비해 이제 배가 하얘면서 여기 이제 무늬 뭐라고 해야 되나, 요게 배딱지.
배딱지라고 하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아는 게 전문 용어야.
약간 암꽃게는 동그랗고 수꽃게는 기다랗습니다. 예.
약간 여자와 남자 그지?
뭐 썩었네 얘가.
네가 더 썩었어. 이건 우리 지금 그 주 목적이 아니잖아.
그렇지, 먹어야지.
에, 우리는 지금 숫꽃게를 얼마나 맛있게 먹을 수 있냐. 탕에 먹어도 맛있지만.
꽃게도 찜으로 먹으면 맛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됐지?
준비됐지?
일단 쪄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비주얼이 이게 사이즈가 작지 않아.
커? 이건 큰 거.
오, 와.
먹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먹어야 되니까. 오! 우. 아, 어우, 등딱지 국물도 좋은데? 아, 와, 등에도 먹을 거 있네. 등딱지에도. 와, 있어. 아, 와, 아, 야, 달다. 달어, 달어. 등딱지에 알이 없다고 먹을 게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 틈새에 살이 있는데, 이게 약간 내장맛 조금 나면서 달달하면서 짭짤하네. 조금 조금씩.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한 입에.
자, 배때기를 까고요. 하고 반을 쪼개. 그럼 그냥 먹는 건 난 그냥 먹어.
아, 그냥 먹어?
응.
<laughs> 어우, 그냥 못 먹는데? 어우. 아, 근데 가격 대비 짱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봐.
오, 잘 걸렸네. 일단 봄꽃게가 가격이 비싼 수꽃게랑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수꽃게에 비해 많이 안 잡히긴 해요. 한국 사람들이 알 있는 꽃게, 암꽃게, 그걸 진짜 엄청 좋아한다고 해요.
그냥 환장하나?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양이 딸리는 거야. 오히려
많이, 많이 넘어오기도 하잖아 걔네들이.
그러니까 이제 불법으로 그렇게 잡다 보니까 점차 양이 줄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암꽃게는 양은 없고, 그러니까 가격은 아무래도 수꽃게보다 비싸요.
야, 이거 이 정도만 3, 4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고 먹으면은 둘이 먹어도 엄청 배불리 먹겠다 이거. 내가 꽃게탕에 비하하는 건 아닌데 탕으로 해 먹기 아까울 정도의 살이 나오네 이거는.
무젓으로 담아 먹어도 맛있겠다.
보통 숫꽃게를 무젓 양념게장으로 많이 해먹고 암꽃게를 그걸로 많이 먹잖아. 간장게장으로 많이 해먹는데 숫꽃게가 먹을 거가 별로 없어서 양념발로 묻혀가지고 양념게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많은데?
아, 그지? 이 정도면은 간장게장 해먹어도 되겠지.
근데 쪘을 때는 암꽃게가 더 확실히 무겁긴 하다. 이게 좀 찌니까 가벼워지긴 했다.
맞아.
꽃게가 확실히 숫꽃게가 맛은 있는데 그래도 암꽃게다. 싸긴 하니까 가격에 비해 맛있다. 그냥 암꽃게가 비싸니까, 워낙 비싸니까.
나는 숫꽃게 먹을 거야.
아, 그럴 수 있지.
나는 알을 별로 안 좋아해서 난 좀 텁텁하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 어쨌든 근데 가을에는 숫꽃게 먹어야 하잖아.
숫꽃게지. 그렇지. 암꽃게는 먹지 않지.
야, 입 짧은 우리들 또 지금 이거 다 먹었어. 잘 못 먹기로 소문난 둘인데.
또 꽃게가 이 서해안 꽃게, 또 서해안 꽃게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까?
<laughs>
어? <laughs> 저번에 어디 바다 쪽에 사시는 분이 손님 와가지고 그런 말 하더라고. 꽃게 사야겠대. 아이고, 거기도 나오잖아요. 그 지역도 하니까. 아이, 꽃게는 서해안 게 좋잖아요. 그러면서 뭐지, 택배 시키신다고.
약간 지어낸 것 같은데?
아, 진짜 아주머니가 진짜 그랬어.
<laughs> 진짜로?
그런데 연락이 안 오네. 야, 이거 진짜 제대로다. 진짜 살이 좋은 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봐봐.
틈새가 없잖아.
에이.
<laughs> 지금 나온 꽃게 이렇습니다.
와.
뭐 10마리 중에 10마리 다 찼다는 건 아니고 그래도 한 10마리, 8마리 정도는 지금 현재 많이 찼습니다.
그 정도만 나와도 이건 연인들끼리는 먹으면 안 되겠다. 그지?
싸워?
아이, 뭘 싸워.
그럼
이러고 먹잖아. <laughs> 주댕이 다 묻히면서 먹잖아.
그 맛에 먹는 거지.
아이들도 좋아해 맛인데 이거 안에?
아이들? 아, 꽃게 안 좋아하는 사람 어딨어.
하긴.
다 좋아하지, 꽃게는. 비싸서 못 먹었지.
맞아, 비싸서 못 먹지.
딱 1년 동안 돈을 모아. 딱 엄청 모아. 모았다가 가을에 숫꽃게 나올 때 다 써버려야 돼.
다 써?
그냥 굳이 알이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봄꽃게 드시는 게 맞습니다. 아유, 알은 뭐 먹어도 그만. 알 먹어보니까 막 찝찝하네 뭐 좀 그런 분들은 그냥 숫꽃게 드세요. 제가 봤을 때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가격이 진짜 암꽃게가 좀 비싸야지.
근데 중요한 건 많이 먹어도 물리지가 않는다.
왜?
물려?
응, 몰라.
진짜? 나는 지금 한 5마리 먹었는데
물린다고 그냥. 왜?
입에 물린답니다. <laughs>
또 꽃게가 살이 찼다가 또 겨울 정도 넘어가려고 하면은 살이 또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철인 말씀드렸듯이 9월에서 11월 사이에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아, 그래서 제철이랑 있는 거지.
그렇지. 그 시기에 제일 맛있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냐? 맞아. 이건 딱 놀러 가가지고 뭐 하나씩 사오자 했을 때 딱 생색내기 딱 좋네. 그지? 근데 숫꽃게는 장맛보다는 딱 진짜 고유 살맛.
살만 그렇지. 살만 먹는 거지 그냥 숫꽃게는.
약간 뭐 내장이 찍어 먹고 이런 맛까지는 기대는 못해. 지금철에 드시면은 만족하고 먹을 정도 된다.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많이 저렴하니까 또 시세 또 막 팍팍 해갖고 막 2만 원 되고 3만 원 되고 해갖고 꽃게 먹으러 왔는데 왜 10,000원인데 2만 원이 되냐 3만 원 되냐 피곤합니다.
맞습니다.
네. 시세기 때문에 고정가가 아니에요.
하루 안에도 몇 번씩 가격이 변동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실 분들 빨리!
우리도 뭐 팔긴 하지만 가까운 데서 사서 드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문제 없어.
그래서 이왕 먹을 거면 서해안 쪽 꽃게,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라고 하잖아. 꽃게도 남자가 좋습니다. 가을에는. <laughs> 봄에는 암꽃게 드시고 <laughs> 가을에는 숫꽃게 드시고.
뭐 가을에 남자가 가을 탄다고 하잖아요. 저는 꽃게 타겠습니다. 따라 해봤습니다.
꽃게 타고 가자. <laughs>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형들이니까 이거 먹어도 되지 얘들아? 다음에 또 맛있는 걸로 찾아볼 거지? 다음에 또 맛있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그리고 합체하자.
알람.
알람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